안녕하세요. 궁마을사람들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60에서 70년대의 지역균형발전 정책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서해안 개발의 전성시대이자 지식기반의 첨단 산업으로 이행되기 시작하였던 80년대에서 90년대의 지역균형발전 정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80에서 90년대의 지역균형발전 정책은 앞선 20여 년간의 지역 불균형을 보완하는 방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60에서 70년대 정책은 중공업을 효율적으로 육성시키기 위해서 성장 거점 개발 방식을 채택합니다. 인구가 많고 공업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 동해에 인접한 경인, 경부축이 먼저 개발되었죠. 그 결과 타 지역은 상대적으로 낙후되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80년대를 계획기간으로 하는 2차 국토종합개발계획에서는 좀 더 형평성 있는 지역의 발전을 목표로 하였죠. 2차 계획의 목표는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인구의 지방정착 유도, 개발 가능성의 전국 확대, 국민복지 수준의 제고, 국토 자연환경의 보존입니다. 80년대의 지역균형발전 정책의 키워드는 분산형 거점 개발과 수도권 규제입니다. 분산형 거점 개발은 이전에 개발에서 소외되었던 충청권과 전라권을 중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중국의 개혁개방과 함께 대중국 교육이 중요해지면서 본격적인 서해안 개발 시대를 맞이하였죠. 서해안 개발은 340km에 이르는 서해안 고속도로의 착공과 함께 1990년대에도 이어졌습니다. 이 시기에는 경기도 안산, 시흥 일대의 반월 국가산단, 충남 아산 국가산단, 대전 대덕연구개발특구, 전북 전주의 과학산단과 군산의 국가산단, 전남 목포의 대불국가산단, 광양 국가산단 등이 주요 지역개발 사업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중에서 가장 중요했던 개발 사업 딱 두 개를 고르라면 저는 단연 대전의 대덕연구개발특구와 아산만 개발을 고르겠습니다. 대전 대덕은 카이스트와 함께 우리나라 과학을 이끄는 곳이 되었고요. 아산은 충청도까지 수도권이 확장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곳이기 때문이죠. 대전의 대덕연구개발특구는 우리나라에서 매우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대덕단지는 박정희 행정부였던 1973년 매우 이른 시기에 이미 계획이 된 곳입니다. 당시 명칭은 대덕연구단지였는데요. 노무현 행정부에 들어서면서 대덕연구개발특구가 됩니다. 원래 초창기 우리나라 국가연구단지는 청량리에 있는 홍릉에 있었습니다. KDI, 국방연구원 이런 데가 이제 거기에 있었었는데 우리나라 정부 출연연구원의 태동을 알린 곳입니다. 하지만 홍릉은 부지가 협소해서 연구기관의 확장이 어려웠기 때문에 신규 입지를 물색하다가 대덕이 낙점되었습니다. 그럼 대덕이 뭐가 좋았기 때문에 낙점되었을까요? 일단 대덕은 대전에 위치하고 있어서 경부고속도로와 호남고속도로의 분기점으로 교통 입지가 좋습니다. 금강유역이었기 때문에 대덕을 중심으로 산업이 육성되었을 때 공업용수 조달도 용이했죠. 또한 대전에 국립대학인 충남대가 있어서 연구인력의 육성과 충원도 상당히 유리했습니다. 대덕연구단지는 70년대부터 조성이 시작됐고요. 1992년 말에 입주가 완료되었고 이후 확장을 거듭해서 현재 근로자가 8만 명이 넘는 대규모 연구특구로 성장합니다. 대덕연구단지를 논하면서 대학을 빼놓을 수 없죠. 연구단지는 단순 산업단지가 아니고요. 고급 지식 기반의 인력들이 일하는 곳이기 때문에 대학과의 연계가 필수입니다.
궁마을사람들 저희 이전 영상 중에서 미국에 떠오르는 슈퍼스타 광역도시들, 여기에 공통점 또한 연구중심 대학을 보유한 것이었는데요. 대덕도 이 조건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충남대와 카이스트를 유치합니다. 충남대는 원래 대전 문화동에 있었는데 대덕 연구단지가 조성되면서 70년대 말 대덕으로 이전하였고요. 카이스트는 키스트와 카이스가 통합되어서 1981년 대덕에서 출범합니다. 카이스트는 출범할 당시부터 교육부 산하가 아닌 과기부 산하였을 정도로 박정희 행정부에서 무척 신경을 써서 설립한 학교였습니다. 카이스트에 대해서는 하반기에 저희 연구중심대학 정책에서 더욱 자세히 다룰 예정인데요. 이 두 대학이 대덕에 합류하면서 대덕특구는 명실상부 우리나라 과학기술의 상징이 되었죠. 아산만은 경기도와 충청도를 나누는 자연적 경계 역할을 하는 만으로서 경기 평택, 충남 당진과 아산 일대를 칭합니다. 이 지역은 우리나라에서 손에 꼽는 대규모 산업벨트를 이루고 있고요. 아산 광역권에는 삼성 디스플레이, 삼성 SDI 사업장 등 아주 유명한 기업들이 다수 자리 잡고 있죠. 때문에 이른바 R&D 인력의 취업 난방 한계선이 아산 탕정 라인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사실상 수도권에 편입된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서울 중심부, 예를 들면 광화문 정도에서 아산까지 자동차로 100km 내외 거리로 들어갈 수 있고요. KTX 천안 아산역이 있어서 서울역에서 KTX로 40분 정도면 사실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인근 천안시도 함께 발전해서 천안은 현재 인구 66만 명의 아주 큰 도시로 성장했고요. 인근 지역인 서산, 당진, 홍성, 예산 등을 포괄하는 충남 광역권의 핵심 도시가 되었어요. 천안 아산 일대의 광역생활권은 인구가 150만 명이 넘는 거대 생활권으로 향후에도 발전이 기대되는 곳입니다. 아산만의 발전은 1970년대 중반부터 시작된 아산만 방조제와 삽교천 방조제의 시공에서 시작됩니다. 방조제는 밀물과 썰물을 막기 위해서 바닷가에 세운 거대한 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원래 농경지 간척을 위해 조성되었는데 인근 평택항과 당진항이 워낙 입지가 좋았기 때문에 건설되었고요. 방조제로 확보된 농업용수를 또 공업용수로 또 활용할 수 있게 됨에 따라서 산업에 매우 유리한 환경이 조성됩니다. 이에 아산 국가산업단지가 80년대 후반에 착공되었습니다. 90년대 후반에는 탕정의 디스플레이 산업단지, 2000년대에는 테크노밸리와 현대제철의 당진제철소, 이런 것들이 들어서면서 지금까지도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80년대에는 수도권 규제가 더욱 강력해집니다. 수도권 규제는 사실 1960년대부터도 있었던 정책이에요. 서울의 인구 집중이 너무 심했기 때문에 있었던 거죠. 특히 분단 후 초기였기 때문에 북한과의 군사적 긴장감이 높았죠. 때문에 수도권 과밀은 우리 국방에 매우 큰 약점이었습니다. 강북은 북한과 가깝죠. 그래서 70년대 초반부터 강남으로의 서울 확장 계획이 수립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여러분들이 느끼고 있으시다시피 70년대에도 서울의 인구 분산은 큰 성과를 거두지는 못했습니다. 규제 시책이 행정적 조치의 성격이 강했기 때문이죠.
이에 80년대 전두환 행정부는 수도권 정비계획법을 제정하게 되는데요. 수도권 규제 골자는 수도권의 인구와 산업성장을 억제해서 지방의 발전을 이끄는 것이었죠. 수도권에 공장이나 건축물들을 세우게 될 때 여기에 과밀부담금을 부과해서 일종의 페널티를 주고요. 수도권 대학의 정원도 늘리지 못하게 하고요. 수도권에서 지방으로 이전한다, 만약에 공장들이 혹은 기업들이, 그러면 여기에 세제 혜택을 주었죠. 그러나 80년대 후반에 일산, 분당, 평촌, 중동, 산본 등의 일기 신도시가 수도권의 계획이 되기 시작하면서 주택 200만 호 건설이라고 하는 정책이 시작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정책의 일관성이 상당히 없었다라고 하는 비판도 있습니다. 90년대는 세계화와 지방자치라고 하는 상당히 대조적인 환경이 조성된 시대입니다. 이처럼 환경이 크게 바뀌면서 우리나라의 정책 흐름도 전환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죠. 90년대는 세계무역기구 WTO가 설립되면서 그간 각국에 부과하였던 관세 장벽을 철폐하여 자유무역을 독려했죠. 즉 세계화 시대에 돌입되게 됩니다. 우리나라도 1996년 선진국 클럽이라고 불리는 OECD에 가입하면서 시장을 높은 수준으로 개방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높은 개방도에서 정부가 주도하는 경제정책은 큰 문제를 낳을 수밖에 없었어요. 따라서 정부는 90년대에 경제정책을 민간 주도로 선회하였죠. 이 과정에서 1995년 지방자치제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고 산업구조가 점차 재편되면서 지역균형발전 정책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90년대에는 선진국을 중심으로 기존 제조업이 이미 성장 동력으로서 한계에 직면했기 때문에 지식과 기술 기반 경제가 시작됩니다. 이와 함께 WTO 체제가 시작되면서 글로벌 경제 개방도는 높아지고 우리나라도 이 흐름에 편승해야 했죠. 지방자치시대가 열리면서 지방에도 고부가가치 첨단 산업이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어 다양한 첨단 산단들과 테크노파크들이 조성되는데요. 광주, 청주, 오송 등의 첨단 혹은 과학의 명칭이 붙는 산단이 조성됩니다. 파주 헤이리의 출판문화 산단도 이때 조성되죠. 그런데 충청권과 전라권에 대거 조성되었던 첨단, 과학 산단 등이 과연 현실성이 있었을까요? 이에 대한 평가는 후에 궁마을 사람들에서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궁마을 사람들과 함께 80에서 90년대의 국토정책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2000년대 이후에는 과연 어떤 균형발전 정책을 펼쳤을까요? 현대와 가까워진 만큼 우리가 체감 중인 정책도 있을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